안녕하십니까. 천궁마마 채널의 도누리마마입니다. 열두 띠별 이십삼 년 지금 마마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죠. 오늘은 자, 삼재띠입니다. 원숭이, 용띠, 쥐띠 분들이겠죠. 아, 이분들은 많은 영상 또 나의 이십삼 년도의 운세가 어떨까, 그 어떤 띠보다도 더 많이 찾아보시고 들여다보실 거라고 생각을 한답니다. 마마가 보는 견해에서 자, 원숭이띠 분들, 자, 이십이 년 많이 좀 힘드셨죠. 많이 안 좋으셨죠. 금, 이십이 년도에 금전의 어떤 손실이든 사고가 됐던 또 이제 우리 뭐 사기가 됐던 여러 가지 등등 손실을 좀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십삼 년은 좀 나으나 좀 나으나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원숭이띠 분들은요, 이십삼 년이 되더라도 돈거래하지 않기, 투자 투기 안 돼. 자, 관재 조심하셔야 돼요. 시비 다툼 늘 발생할 수 있으니 웬만해서는 사람과 시비 다툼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러다 보면 언행 또한 내가 조금 참는 위주로 가시는 게 결국엔 나중엔 길한 기운으로 바뀐다라는 겁니다. 원숭이띠 분들은요, 이십삼 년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지고요. 하는 일의 변동 변화 아마 하반기에 가서 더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답니다. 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가서 준비를 하시고 이십사 년도에는 자, 도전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십삼 년을 잘 계산해서 상반기, 하반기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이별수 조심하세요. 인간하고의 사람, 뭐 이성도 될 수 있고, 뭐 부부도 될 수 있고, 또 외의 지인, 친구 다 될 수 있습니다. 이별수가 들어와 있으니 이별수 조심하시고, 특히 상반기에는 사고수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원숭이띠 분들 안 좋은 게 많구나 해서 맥 빠질 일은 없습니다. 잘 참고하시고 이보다 또 다른 거는 좋은 일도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용띠분들은요, 직장의 안정적인 그런 패턴으로 들어가죠. 이십삼 년도가 되면 뭔가가 직장이 되던 내 마음이 되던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자리를 잡을 겁니다. 해서 이분들은 아마 직장이나 내가 하는 일에 조금 안정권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다른 변화가 뭐가 있냐? 이성적인 변화가 되겠죠. 연애 안 하셨던 분들, 연애 시작하시는 분들 계시고요. 기존에 연애를 하셨다면 그 연애가 사랑이 좀 더 더 두터워지는, 또 현실적으로 좀 진중해지는, 신중해지는 이런 사이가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결혼을 논하는 그런 어, 사이도 될 수 있답니다. 노력의 결실이 좀 많이 따라주는 해예요.
본인이 노력을 많이 하셨으면 노력한 것만큼 그래도 결실이 많이 따라주는 그런 해가 되시고요. 또 예상 없는 금전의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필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정권으로 들었다 해서 나쁜 일이 없다 해서 어 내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어, 투자 뭐 이런 것들은 좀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단 내 자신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투자는 굉장히 좋습니다. 내 자신을 업시킬 수 있는 그런 투자. 자, 요거는 아낌없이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. 용띠분들 마찬가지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나의 운은 상승세가 될 겁니다. 단 하나 체크해야 할 건, 자, 잘 나갈 때 조심해라 라는 말이 있죠. 왜? 삼재이다 보니까 조금 체크해야 할 거는, 자, 몸 건강 체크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개가 짖네. 음, 체력 관리 좀 해주시고요. 자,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너무 많이 드지 마세요. 술은 조금 자제해 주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한답니다. 자, 쥐띠분들, 자, 학업하고 계신 분들 공부 아우 좋습니다. 자, 학업, 학업에 계신 분들은 그게 내가 어떤 취직을 위한 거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공무원적인 어떤 시험이 됐다든지 실제 학생들, 자, 학업 쪽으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공부가 어, 작년보다는 더 잘 된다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그쪽으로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올 한 해 열심히 준비를 하셔서 이십사 년도가 되시면 그 목표에 자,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, 자, 좋은 기운이 있다라는 거 아시고 학업 준비하시는 분들, 공부하시는 분들은 파이팅 힘내셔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주위보다는 자기 자신한테 조금 집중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내가 주위의 어떤 인간관계나 주위의 환경을 내가 신경을 쓰다 보면 자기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거를 많이 놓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쥐띠분들은요, 자, 이십삼 년도에는 그 누구보다 내 자신을 먼저 조금 아껴주고 먼저 조금 챙겨주고 다른데 어, 신경 쓰는 것보다 내 자신을 일 순위로 두시고 신경을 좀 쓰시고 집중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단, 과한 욕심은 내지 않는 게 정말로 좋습니다. 이사, 이동, 변동 하실 계획이 계신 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고요. 자, 건강 쪽으로는 혈관 질환, 아니면 여성분들은 부인과, 또 남성분들 술 많이 좋아하시거나 또 많이 피곤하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움직이시는 분들은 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건강 체크도 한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은 원숭이, 용띠, 쥐띠, 자, 삼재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죠. 자, 이분들에 대해서 이십삼 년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이런 운이 자, 작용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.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우리가 나쁜 건 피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